자, 오늘 미꾸라지 어, 지금 통발을 더 큰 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총 이제 일곱 개인데 <clears throat> 어, 주문을 했는데 이제 분량이 왔어요. <laughs> 근데 지금 이제 앞에 우리 문어 아저씨가 모자를 써서도 못 알아보실까봐 살짝 벗겨보겠습니다. 아우, 빛이 광이 납니다. 반짝반짝. 그리고 또 머리, 뭐, 문어 아저씨 해골이 타면 안 되니까 이렇게 모자를 <laughs> 쓰겠습니다. 아, 보시면 미끼는 게 사료고요. 비밀입니다. 게 사료. <laughs>
게사료. 자, 오늘 통발로
그리고 오늘 이렇게 생선을, 고등어 생선을 통발에다 하나씩 넣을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대박이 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우리 홍철이가 아, 미꾸라지 이제 빨리 많이 잡아오라고 하네요. 우리, 우리 약초 미꾸라지 많이 잡아올게. 응? 어, 이 사료를 먹었을 적하고 어, 기러기가요. 사료 먹었을 적하고 변을 보는 색깔이 틀려요. 이렇게 흰색을 봐요. 물고기를 먹으니까 흰색 변을 봐요. 사료를 먹었을 때는 이렇게 사료 똥이 나오고, 우리 개똥이는 관심이 없고요. 개똥이 빨간색 옷을 입혔답니다. 개똥아, 응? 앉아. 개똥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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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똥이 앉아. 앉아. 또 안 들어요. 문어 아저씨, <laughs> 오늘 미꾸라지가 많이 잡힐 것 같아요.
한 통발 하나에, 통발 하나에 없는 것도 있고,
어제 집어넣었으니까. 어. 어.
오늘 내가 예상이 통, 통발 다섯 개에
근데 삼십 마리.
삼십 마리. 예.
아, 그래요. 저는 뭐 포함해서 중털이하고
아니, 미꾸라지만.
미꾸라지 뭐. 글쎄, 저도 한 그 정도 예상을 하고 있는데, 나도. 근데 같은 동족인데 문어 아저씨하고 미꾸라지하고는 어떻게 사촌 관계인지 어떻게 <laughs> 말이, 말이 없네. <laughs> 아, 자, 잡아보겠습니다.
여기 어제 한 마리에서 한 마리도 없- 없더라고.
아, 들어왔지, 이제. 지금 시간이면 들어왔지.
누가, 누가 빼갔나?
아니, 끝까지는 안 했어. 그냥 건져봤을 수도 있어. 아, 건져봤던 것 같다, 누가.
아니, 어제 한 마리도 없더라니까.
아, 많이, 많이 들어왔네.
응? 어, 나 송사리를, 송사리가 나와.
아, 이거 뭐,
붕어, 아, 이게 붕, 붕어 아니야, 이거 붕어?
버들, 버들치, 미꾸라지. 쏟아 넣어, 이렇게. 홍어, 홍어도 있고.
뺄게. 예, 어, 어덜치.
버들치만 있어.
응. 우렁이, 우렁이 하고.
미꾸라지, 금방 미꾸라지. 우렁이는 많고, 여기 토종 우렁이가. 사료, 넉넉하게 주세요.
응?
고등어도 한 마리 줘야지.
여기다 사주나?
응, 많이 넣어. 이것도, 고등어도 하나 넣고. 많이 넣어. 어차피 넉넉하게 해야 돼. 에이씨, 다 주워 먹다. 아까워. 충분해. 어, 더 집어넣어야 돼. 어제 저녁에는 또 많았었는데 내가 한번 살짝 건져봤었는데 여기. 들어왔다 나갔는가 봐.
들어왔다가 못 나가지, 여기는.
그런가?
어. 이게, 이게 우습게 던지는 거 없잖아.
아니, 이게 잘, 센터를 잘 잡아야 돼. 이게, 이게, 아니, 이거 한쪽으로 쏠려서 무거워서 양쪽으로 균형을 맞춰가지고.
어. 어, 똑바로 내려야 되는, 그지? 어? 세워지면은, 어, 저거 되는 게 아니야.
응. 그냥 살짝, 살짝 내려. 그냥 그 자리에다. 이 가해가 많이 나와. 이 풀, 풀속 쪽으로. 그냥 가해다 놔. 그냥. 저 미꾸라지.
이거 안 깔았다는.
너무 많이 넣어서 깔아앉, 물 먹으면 가라앉을 거야. 또 다음으로 해보겠습니다. 사료. 저쪽, 어, 저수지 안으로 들어가는 길 중간에 갖다 놨는데, 거기는 뭐 양이 많이 피지가 않더라고요. 지금 여기 이 자리에다가 했는데, 아, 우리 어부 아저씨, 문어 아저씨가 건져 보겠습니다.
없다.
응? 방, 방개도 들어가고 그러네. 물방개도 막 들어가.
여기.
방개는 들어가면 죽어. 얘네는 숨을 쉬, 쉬는 애들이라가지고.
그러게. 죽더라고요?
응. 숨을 못 쉬, 숨을 올라갔다 내려갔다 거북이처럼
어,
숨을 쉬어야 돼. 내려갔다 올라갔다. 죽어.
어,
약초가 좋아하더라고.
알지.
응. 돌려봐. 내가 한 더 줄 테니까.
그렇지.
고등어 하는 마리 갖고 던지고. 이쪽 편으로 던져요, 그렇지. 센터를 잘 맞춰야 돼. 사료를, 아니, 사료를 이, 이 균형을 맞춰가지고, 사료를 균형 맞춰가지고 던져.
어디로?
뭐, 가까운 데 던져. 그냥 바로 앞에 던져도 돼. 물속 깊이 들어가니까 미꾸라지들 안 오는 것 같아. 앞에다 살짝 담궈놔. 응. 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돌려 엎어질 뻔했네. 여기는 제가 한번 던져보도록 해보겠습니다. <laughs> 깜짝이야. 아유, 씨. 뱀 봐, 뱀.
어?
뱀이, 뱀이 쑥 들어가.
뱀?
응. 뱀, 뱀 꼬리 봐.
뱀, 어디, 어디?
뱀. 지금 영상에는 지금 찍혔어.
없어?
모르겠어, 뭔지.
도망갔어?
아니, 여봐. 영상 안에 봐봐. 뱀, 뱀, 뱀 보이지?
어, 어, 보인다. 어. 어디 있는 건지 안 보인다.
뭘 던져봐, 던져.
어?
뭐, 뱀, 이게 뭔데, 구렁이냐?
어, 영상에 보이는데, 눈으로는 안 보여.
응, 영상에 보이지? 요거 저거 띄웠어.
응.
아, 좋다. 보이지, 보이지? 영상에. 아우, 아나콘다인가?
응. 어디 있는 거야?
여기도 뭐 한 살짝 던져봐. 지금 영, 사진에는,
여기?
음.
아, 저기, 아, 저기 있네.
이거 간다, 간다, 간다. 물, 이제 멈췄다. 어, 들어간다.
응.
던지자.
여기는?
들어간다, 들어가.
어이, 지금. 이거 건져봐. 음, 따뜻하니까 햇빛 보러 나오는가 봐. 어우, 많이 들어갔다, 여기. 미꾸라지 엄청 많다, 여기.
로이가 많네.
음, 풀, 풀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어?
풀이 많이,
따, 다른 데는 세 개 나오면 되네.
음,
여기다 푹 쪽으로 던져야지.
큰 거를, 큰 거를 갖다 놓지 뭐. 어우, 미꾸라지 많이 들어갔다.
정도로.
뒤져봐야 되겠다.
야, 이게 뭐야. 이렇게 없네.
아니, 아니, 이렇게 이쪽으로 넘기는 거야. 이렇게. 아니, 아니야, 쏟아봤어. 미꾸라지.
거의 다 미꾸라지 많네, 여기.
응. 풀숲에, 풀숲에 많은 것 같아. 고등어 넣어야 돼, 한 마리.
이야.
고등어 한 마리 넣고요. 안 흘리겠어.
됐어, 됐어.
한 줌 더 넣어. 세 개, 두 개 더 넣었으니까. 센터를 잘 맞춰야 돼.
응.
무게 중심을 잘 맞춰야지. 풀숲에 멀리 던지지 말고. 가라고. 됐어. 응. 좀 보이지?
나중에.
아, 잠깐, 뱀, 뱀, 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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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뻥이야. <laughs> 놀랬어? <laughs> 딱 당겨. 아, 가을엔 조심하지. 어? 여기 또, 어, 들어갔다. 아, 이게 연, 연줄기인가 봐, 이거 연꽃. 이거 가시, 가시, 연지.
붕어 새끼하고,
미꾸라지가 들어갔네.
응, 응.
많이 들어갔네.
어디 가네. 이쪽에 많이 들어오네. 붕어 새끼하고,
응. 됐어. 어? 고등어. 고등어. 잘 벌려놨어요. 됐어. 센터를 잘 맞춰서 사료, 사료를 센터를 맞춰. 무게중심. 응. 사료 앞에. 이 다리에 걸린다. 빼고 해야지. 응, 잘 던졌어. 나 여기 살짝 넣으면. 자, 마지막 큰 기대를 하고 당겨주세요. 어우, 여기도 미꾸라지 많이 들어갔다. 그래서. 많이 들어갔네. 아, 굵은데. 엄청 굵은 놈이다, 진짜. 어. 이렇게 하면 안에서 비치고 있었어. 이 새끼. 굵은 놈이 있어.
송사리, 어우,
음, 미꾸라지가 굵은 들어있어.
모르겠네.
어, 저건 맛있겠다. 됐어. 와, 많이 잡았습니다. 내일부터 튀겨 먹을 수 있겠는데?
튀겨? 그래서,
생선. 에이씨. 이걸로 해보고, 오이, 저기, 오이란다. 호박으로도 한번 해보고, 내일은 또 조금.
가야지.
응. 아, 당겼습니다. 네가 넣어봐.
문어 아저씨, 그 노래 있잖아. 나는 문어. 그, 그 제목이 뭐야? <laughs> 어? 꿈, 꿈을 꾸는 문어. 참, 어부를 꿈꾸고 있습니다. 문어 아저씨. 하나 드릴게. 요 자리가 딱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응. 여기가 딱,
이건 안 돼. 노롱이다.
음, 공, 공간이, 여기가 딱 좋지 않을까 싶어.
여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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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정확히. 음, 깊네. 아니야, 이게, 끈이 내가 사 미터 잘랐거든. 한 사 미터, 사, 오 미터 정도, 사 미터 조금 넘겠다. 여기 던지니까 안 보이네. 너무 끈이 올려놓은 마지막 일곱 번째 통발도로 갑니다, 지금. 문어 아저씨, 응?
아,
썸네일 한번 찍어야 되니까 모자 한 번만.
좋네.
<laughs> 썸네일 사진을 반짝반짝.
아,
응. 통발도 살짝 들어주세요.
자,
꿈을 꾸는 문어.
자, 오늘 이렇게 또 미꾸라지 통발을 한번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항상 행복하십시오.
꿈을 꾸는 문어. 응. 머리, 머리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화이팅! 머리. 자,
응, 됐어. 이, 어디가, 저쪽 편으로 멀리 한번 던져보지, 저쪽으로. 조금 더 멀리. 응, 저, 저쪽이나 이쪽이나 멀리. 끝에, 끝에 잘 잡고 다, 던, 다 던지면 안 되니까.
여기.
자, 아, 좋았어요.
그러면은,
깊어. 여기 사람도 빠져 죽었어.
오늘은
응.
깊어. 어, 계속 내려간다.
응?
아니구나. 저, 저쪽에, 우리 어렸을 때 저쪽에서도 사고 한번 났었어요. 죽었어. 여기도 그렇고. 물 빠지는데 이쪽으로 좀, 아, 물 빠지는 이쪽으로. 자, 이상으로, 어허, 문어 통발을 다 놨습니다. 아니, 미꾸라지 통발을, 미꾸라지 통발을 다 놨습니다. 문어 통발 될 뻔했다. <laughs> 저 버드나무 밑에 저런 쪽으로도 많이 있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아침이 밝았습니다. 어, 지금 또 얼마나 잡혔는지 개똥이와 산책 겸 같이 어, 미꾸라지 통발을 건지러 왔답니다. 얼마가 잡혔을까요? 자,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 많이 들어왔는데? 음, 고등어 미끼를 넣었거든요. 어제 게사료하고 고등어 미끼를 넣었는데, 다시 보시면은 방게도 들어왔고 중토리도 들어왔고, 아, 상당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영상 촬영하기가 좀 두 손으로 이렇게 많이 들어왔네. 많이 들어왔어. 미꾸라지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자, 보시면 엄청납니다. 지금 아주 많이 잡았답니다. 어제보다 더 많이 잡았습니다. 고등어, 음, 고등어가 아, 완전 효과적인 것 같습니다. 아, 이쪽으로 저쪽 하나를 건너뛰고 갔어요.
저긴데. 여기입니다, 여기. 아, 통, 통발이 큰 거였는데, 음, 아우, 묵직한데? 통발이 커서 그런지. 음, 음. 우와, 이거 대박이다. 뭐야, 이거. 음, 음. 우와, 우와, 어우. 붕어 봐요, 붕어. 우와, 대박이다, 이거. 이런. 우와. 어우, 무거워. 아, 무거워. 이거 어떡하지? 우와, 금붕어도, <laughs> 금붕어도 잡혔어, 금붕어. 볼까요? 우와. 붕어, 이렇게. 통발이 크니까 엄청 많은데요? 보실래? <laughs> 금붕어도 잡혔어요. 이건가? 이야, 엄청나다. 진짜. 보세요. 자세. 금붕어가 몇 마리야? 더 큰 금붕어. 더 큰 애도 잡혔어요. 이렇게 있어. 금붕어. 잠깐만. 둘. 야, 내비둬. 개똥이. 안 돼, 임마. 내비둬. 와, 전부 다 붕어예요, 붕어. 응. 금붕어가 세 마리가 잡혔어요. 예, 대박이다. 응? 응? 금붕어. 안 돼, 개똥이. 금, 금붕어 보세요, 금붕어. 우와, 세 마리. 그 다음에 또 보세요. 우와, 붕어. 우와, 붕어. 진짜 팔딱팔딱 뛰네, 이거. 아, 이거는 가짜 붕어 아닙니다. 진짜예요. 이렇게. 야, 미, 미꾸라지도 많이 들어오고요. 붕어 새끼도 들어오고. 붕어, 붕어찜 해도 될 것 같은데, 양이? 이 크기가 큰 거는, 아, 떡붕어거든요, 떡붕어.
음, 음, 음. 헐, 펄떡펄떡. 지금 이 안에, 안에 거만 해도 어디 갔어? 양이 지금 상당해요, 지금. 어우, 엄청나다. 붕어. 우와, 이 통발이 하나 더 있습니다. 지금 저쪽에 큰 거. 거긴 더 엄청 들어갔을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오늘 잡은 아, 금붕, 금붕어랑 이제 떡붕어죠. 토종붕어. 음, 따로 분리했습니다. 버들치와 아, 또 여기 또 뭐가 있나. 방게죠, 방게. 물방개. 물방개들이 어, 날씨가 추우니까 잘 움직이지를 못하는데 <clears throat> 이렇게 물방개죠. 참 옛날에 많았는데 보기 힘든데 저수지에는 많네요. 예. 음, 고등어 생선 넣었어요. 생선. 생선 토막을 쳐서 넣었는데 음, 그것 때문에 얘네가 들어온 것 같아요. 방개가 많이 들어오네. 게사료 넣고 그랬는데 음, 이 정도면은 뭐 붕어찜, 매운탕 정도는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 이렇게 사이즈 작은 것은 음, 저희 마을에 어, 또 저수지를 또 크게 하나 만들어 놓은 데가 있어요. 거기는 아직 물고기를 집어넣지 않았는데 얘들을 갖다가 살려주면 이제 또 많이 늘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리고 이 금붕어 같은 경우는 어, 낚시꾼들이 이제 갖다 넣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낚시꾼이나 이제 집에서 키우던 사람들이 연못에 갖다 살려줘서 이렇게 어, 번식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저희 작은 연못에 금붕어들이 상당히 많답니다. 보이시죠? 저기 저 미꾸라지 대물론 보이시죠? 와, 크다. 싹 다 미꾸라지랍니다. 미꾸라지. 와, 양이 어, 고등어가 음, 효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 미꾸라지 미끼로는. 어, 저번 얼마 전 며칠 전에 어, 잡았던 것보다 음, 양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아우, 이런 건 아주 튼실튼실합니다.